안녕하세요, 준서현서티비입니다. 오늘은 저는 오늘 저희가 고스트 헌터를 해볼 건데요. 자, 고스트 헌터 이제 유빈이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현서가 지금 옆에 있, 이걸 입고 있습니다. 오늘 현서랑 배틀을 가장입니다. 그런데 장산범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구미어주기, 이건 제가 이미 합체를 했고요.
전 이미 다 잡았습니다.
자, 저는 저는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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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에서 이거 다 끝났을 뒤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뭔데요?
저는 고스트가 다 있습니다.
현서는 고스트가 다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가, 우리 감독님 폰이죠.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 저거 장산범 잡으려고 몇 번이나 시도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빅력이 없습니다.
아니요.
장산범.
장산범 겨우 하나 잡으려고 빅녀스 다 썼습니까?
그리고 네, 그리고
저는 이미 장산범이 있어요.
그리고
놀랍죠.
오늘 장산범의 만화가 나온다고 합니다. 짝짝짝짝.
지금 사십삼 분.
자, 그럼 몇 분 있어야지 이제 되죠?
당연히 십칠 분이요.
자, 빨리빨리 빅녀스를 잡아보게 돼요. 어, 주민 누나 나왔고요.
음, 전, 저는
우리 집에는 침대가 있어서 그냥 저는 침대에서 잡겠습니다. 침대에서 나올 향,
이거, 아, 괜히, 괜히,
어, 요인기.
괜히 보상 날렸어요.
왜요?
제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건 카드 게임이 들어갔었습니다. 말도 안 되죠.
자, 빅녀스로 계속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와다다다다, 빅녀 다, 빅녀 다 썼다면서요.
아, 지금 다 안 썼습니다. 자,
아, 왜 이제 말해요?
그래서 저희 집도 좀 보여주면서, 어, 지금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당신 집이? 당신 집이 보이겠어요?
방금, 방금 영화하고 나와서 그럽니다. 아까 그 책들은. 자, 꼭두가시 비혼의 가수. 자, 짠, 캐몰라. 아, 음,
어, 마구알망 전용 아이템 얻고 싶은데 없네요. 참
다요?
아니요.
어, 장산범 전용 아이템 하나 나왔습니다. 오케이.
장산범 전용 아이템 저 한 개도 없습니다.
캐로비아스 나왔습니다.
노야, 오를 그냥 쉽게로 하면.
캐로비아스. 자, 안녕. 그 다음에, 야, 저기 표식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도안 나왔습니다. 자, 도안은 도안 X, 도안, 뭐라고 해야죠? 자, 일단 그렇게 하고요. 자, G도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안 나오네요. 자, 이제 빅녀스 한 개밖에 없습니다. 어, 나, 아기 나왔네요. 이때 요름간데 아기 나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고스트워 계정이 날아가 버렸어요.
어, 그래서 제가 고, 제 폰이 삼십삼 이 됐습니다. 전 고스트에도 장산범이 있고 핸드폰에도 장산범이 있어요.
나중에 고스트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맨 처음부터 시작은 아니지만 제가 아, 나가버렸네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캐릭터가 많은데 그냥 장사만, 장사만 잡기로 해볼까요, 그냥.
오렌지 사탕.
자, 오늘은 그냥 장사만 잡기로 해보겠습니다.
음, 음.
근데 만약 안 나오면은 여기서 백 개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개예요.
하나, 하나. 자, 저희 집안엔 오, 림샤의 코스 나왔습니다.
저희 집안은 림쉐이크스가 득실득실 거리거든요.
자, 림샤의 코스. 자, 림샤의 코스 포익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집안은 림쉐이크스가 막
자, 림샤의 코스 안녕.
잘가.
자, 림샤의 코스 그냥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주시고요.
저 오렌지 사탕 얻으려고 노란 레몬 맛 와.
안녕. 자, 방금 발가락 보였죠? 자, 어, 시두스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빠르게 빠르게 잡, 잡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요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뭐 나올까요? 어, 현수 머리, 현수 머리 해봐도 안 돼. 슬랙이네요.
블랙이요.
어, 슬랙, 이것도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블랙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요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잠깐 소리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슨새 나왔습니다. 그슨새는 좀 잡기가 좀 쉽죠? 제가 좀 목소리 좀 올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 제가 좀 목소리 좀 올릴게요. 자, 그슨새는 다 잡았습니다.
이 위대하신 도 어떤
그 다음 거.
제가 장사만 빨리 웃는 법 알려드릴까요?
뭐야?
금비하우스 들어가자고 핸드폰을 계속 누르면 갑자기 상자에서 장사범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그건 한번 천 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장사만 나올 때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면 어떡할래요?
자, 이거는 그냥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 장사 한번 나왔을 때로 돌아갈까? 안 그러면 이거 계속 할까요?
이 위대하신 어떤
자, 그래도 계속해서 안 나오면 장사 한번 나왔을 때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누구지 아시죠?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자, 림샬코스 잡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두구두구두구.
드디어 마지막만 남았어.
자, 구묘도 빠르게 빠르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나가면 되죠?
음, 너무 어려워. 광고 보고 귀찮아.
아, 오늘 지금 틱톡 광고 찍는 거 아닙니다. 아, 나가버리고요. 자, 오늘 그냥 현수랑, 오늘 주제는 또 현수랑 배틀을 해야겠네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자, 소리 좀 지르겠습니다. 자, 현수랑 배틀!
할 수 있겠어요?
가도록. 네, 제가 좀 캐릭터 좀 많습니다. 자, 현수한테 배틀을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저한테 한 수 배울 것 같은데.
음, 한수, 당신은 저한테 한수 배울 것 같은 느낌인데.
음, 한 대 맞으실래요?
음, 당신이나 저한테 맞으시면 내 주먹을 받으려.
죄송합니다.
코박소야.
오늘 아침에 아일랜드 촬영했었지. 굉장히 저 지금 힘듭니다.
음, 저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뭐가요? 어깨가 시원해야 되지. 당신의 배가 시원하.
저는 당신은 저한테 한 수 배울 겁니까?
음, 당신한테서.
아니면 제가 당신한테 한 수를 배울 것 같습니까?
아니요, 저는 준서현서티비가 한 수를 배우겠습니다.
응?
자, 지금 전투를 들어오세요. 자, 일 대, 일 대일 배틀 모드 해야죠.
신선 모드.
아, 신성, 신청, 저거 할게요.
네.
자, 저거 만들게요. 준서, 현서, 준서현서 티비.
뛰었어요?
아니요, 준서현서 티비요. 아, 내가 방을 만들어야 하구나. 준서, 네, 영어로 티비요.
영어로 티비 했어요?
<laughs> 목소리가 좀 이상하네요, 약간.
네, 귀찮네. 저요?
저요.
이렇게요?
여기 띈 거예요?
이거 안 띈 건데요?
띈 건데요?
아, 아 잠깐만요.
아니, 띈 거예요. 잠깐만요. 이제
No, no, no.
참가 됐습니다. 자, 안녕하십시오.
걔요 칼밖에 안 들고 있어요.
자, 당신도 지금 칼 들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멋있는 모자를 멋있는 선글라스도 꼈습니다.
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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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약간 초보입니다. 약간 초보.
저 고수입니다.
약 초보.
전, 저는 완전 센 고수입니다.
약, 약한 초보라고 해서 약 초보입니다.
전 완전 센 고수입니다.
네, 고수같이 생겼네요. 뭐야? 이거 기술도 못 쓰겠는데요?
전 기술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겼네요, 이건.
무승부인데요?
이판 제가 이겼네요.
왜 무슨, 왜 무승부를 안 뜨죠? 여기 무승부가 없나봐요.
네, 여기 무승부 없어요.
뭐 약간 이거 진정, 이건 진, 이건 진정한 배틀이 없잖아요, 그러면.
피가 왜 똑같아요. 그래야 무승부입니다. 네.
무승부가 있어야죠.
음, 그럼,
이거 무승부 있게 만들어 주십시오.
음, 그럼,
둘 다 안 죽었습니다.
음,
죽지 않았으면 우리가 이긴 거죠.
네.
그럼 똑같습니다.
지금 오십이 분입니다.
아,
유튜브 끝내야겠습니다.
네?
유튜브 지금 오십이 분이라고요.
자, 오늘 방송 구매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